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삼 이천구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이 성공적인 체인점 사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이렇게 한 단어로 표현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uniformity인데요. 자, uniformity는 통일성 또는 일관성 또는 균일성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farm activist 하면은 어떤 농장을 부흥시키려는 또는 농업을 부흥시키려는 사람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 사람들이 자, viewed as 보셔서 view A as B. 자, 이 A를 B로 본 겁니다. 자, emerging 하면 떠오르는, declining 하면 어떤 것이 쇠퇴하는인데, 자, 이렇게 어, 떠오르는 패스트푸드 산업, 쇠퇴하는 패스트푸드 산업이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로 본 거예요. 자, 어떤 단계로 봤냐면 toward the food economy, 자, 어떤 음식 경제로 가는 어떤 한 발판이다 또는 어떤 한 단계다라고 봤는데 어떤 음식 경제냐면 이렇게 거대 산업 또는 거대 기업의 지배를 받는 음식 산업으로 가는 이런 한 단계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거대 산업하면 보통 자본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떠오르는 패스트푸드 산업 정도로 보시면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것의 대부분이 그러냐면요. 그가 걱정했던 것의 대부분이 has become to pass 하면은 통과해 오고 있다. 즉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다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우려한 대로 또는 걱정했던 대로 대부분 이렇게 어, 일이 좀 어, 그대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대 산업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이 패스트푸드 산업이. 그래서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엄청난 성공인데 이 패스트푸드 그 산업의 엄청난 성공이 자, cause 같은 경우 보통 삼형식, 오형식으로 둘 다 쓸 수 있는 동사인데 보시면 중간에 other industries를 목적어로 두고요. 뒤에 to부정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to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로 쓰인 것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 이 목적어로 하여금 이 목적 보어 하게끔 이렇게 유도하다 또는 야기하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패스트푸드 산업 자체가 굉장히 좀 성공했기 때문에 다른 산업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유도를 한 거예요. 근데 성공했다고 하면 일단 돈을 많이 벌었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avoid 하면은 일단 피하게 하는 거, adopt 하면 채택하게 하는 것인데 같은 종류의 비즈니스 산업 또는 비즈니스 이런 방법을 채택하게 했다가 좀 더 어울리겠죠. 그래서 돈을 좀 많이 벌었던 산업이니까 다른 산업들이 보고 이걸 배웠겠죠. 여기서는 adopt라는 형태의 이렇게 어떤 같은 방법을 채택했다. 자, 여기 동사를 골라주시는 거 좋고요. 자, 기본적인 생각. 자, 이 패스트푸드라는 것의 기본적인 생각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자, operating system이라는 형태로 운영체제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경제 운영체제가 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 지금 돈을 잘 버니까요.
자, 근데 뒤에 보시면 콤마 찍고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 뒤에 붙어 있습니다. 분사구문이 뒤에 붙어 있으면 굳이 이러이러 하면서 주절했다 이런 형태로 주절을 나중에 해석하시기보다는 주절을 그대로 먼저 해석하시고 그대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근데 이것이 이렇게 했다 정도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 그 분사구문 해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보시면 자, 쓸어버리면서예요. 근데 작은 이런 소상공인 또는 소상공업자들 쓸어버리면서, 자, 그리고 자, 제거하면서, 그리고 격려하면서입니다. 자, regional differences예요. 보시면 이 지역적인 차이를 이렇게 하면서 또는 소상공인들을 쓸어버리면서 오늘날 어떤 경제의 운영 체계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서는 eliminating, encouraging 아직은 정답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확실하게 나오는데요. So, 자, if you walk into a world famous fast food restaurant anywhere in the world. 그러니까 세계에 있는 어느 곳에 있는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을 당신이 가더라도 당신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음식을 일단 살 수 있는데, 자, 이렇게 거의 같은 맛을 가진 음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역적 차이가 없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자, 어, encouraging보다는 지역적 차이를 없애는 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에서는 떠오르는 emerging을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비번에서는 자, 같은 비슷한 방식들을 채택했다라는 동사 adopt를 골라주시고, 자, 씨번에서는 자, 이 지역적 차이를 없애면서 eliminating 골라주셔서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